네, 안녕하십니까. 아, 광주에서 한 시간 달려서 저는 그 전라남도 순천에 있는 송광사에 와 있습니다. 송광사 주차장에 막 도착했고요. 오늘은 송광사가 있는 산 조계산 정상을 어, 갔다 올 예정입니다. 아, 여기 등산 코스는 원래 송광사에서 출발해서 선암사로 이렇게 목표를 두고 넘어가는 방향이 있고요. 선암사에서 어, 장군봉을 걸쳐서 송광사로 오는 코스가 있고요. 두 코스입니다. 어, 저는 그 송광사를 들어가기 전에 그 무소유를 그, 어, 글을, 책을 내신 그 유명한 법정 스님이 계신 곳 불일암을 먼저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소유길을 한번 걸어보고요. 평소에 그 스님께서 어떤 생각을 갖고 이렇게 사셨는지 저도 나이가 있는 입장에서 한번 그런 그 분위기를 한번 생각해 보고 그 무소유길을 걸어서 불일암, 지금 그 법정 스님이 그 불일암 앞에 후박나무 밑에 모셔져 있다고 하니까 아, 그 고명하신 분을 생각하면서 불일암 갔다가 다시 송광사로 와서 송광사에서 어, 장군봉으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소요되는 시간은 지금 현재 아홉 시 오십 분이고요. 어, 뭐야, 저, 송광사에서 선암사 쪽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어, 장군봉 갔다가 다시 송광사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이기 때문에 뭐 올라가는데 뭐 한 시간, 아니 다섯 시간 이렇게 걸린다고 하니까 저는 그 나이가 있으니까 조금 플러스 할 것이고요. 휴식 시간 빼고입니다. 또 거기다가 불일암을 그 왕복 갔다 올 시간 플러스 하면은 그래도 오늘 그 한 일곱, 여덟 시간 <laughs> 걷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중단만 하지 않는다면은 충분히 갔다 올 수 있습니다. 천천히 오늘 그 법정 스님의 말씀을 어, 생각하고 이렇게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 보실까요? 한번 가시죠.
불일암에서 다시 송광사로 내려갑니다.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사십 분입니다.
이 다리 밑에 매달려 있는 것이 돈이라고 그러네요. 돈. 네. 뭐 하나 매달려 있죠. 네, 이 나무가 잎이 돋고 꽃이 피면은 도조국사 진월 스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네요. 예. 아, 너와 나는 같이 살고 죽으니 내가 떠날 때 너도 떠나고 너의 푸른 잎을 다시 보게 되면 나도 그런 줄 알리라.
이 송광사를 둘러보려면 약 오십오 분이 걸린다 그래요. 그럼 한 시간 동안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이 입구에서만 잠시 구경하고요. 등산로로 들어갑니다. 조계산으로 올라갑니다. 네, 길은 상당히 좋아요. 어, 역시 젊은 노인 혼자뿐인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아주 그 비는, 어, 우비를 안 쓰면 다 옷이 젖을 것 같고, 또 그렇게 많이 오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러네요. 네, 이곳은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아주 유쾌한 것은 물소리가 아주 아주 청량하게 들립니다. 네, 지금 혼자이다 보니까 많은, 정말로 많은 생각도 하고, 아, 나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으네요. 아무도 없는 송광사 뒤에 조계산을 향해서 가는 길입니다. 고요합니다. 이 조계산에 젊은 노인 혼자인 것 같아요. 아무도 없어요. 옆에는 물소리가 고요히 쫄쫄쫄쫄, 아, 리듬을 맞춰주고요. 아, 젊은 노인도 젊어 봤지요. 그리고 지금 늙어도 보고 있습니다. 늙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삶의 현장에서 정말 많은 경쟁을 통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했지요. 그런데 그때는 노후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살아보니까 노후라는 이삼십 년의 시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평생을 산에 다녔습니다. 대부분이 그 산에 열심히 다니던 분들도 육십 대 말이나 한 칠십 대 들어서 다 산행을 접고요. 이유는 나에게는 좀 무리인 것 같아 라고 하는 그런 이유를 대면서 멈춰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육십 대에 있는 분들에게 꼭 들려드리고 싶은 말씀은, 인생에 젊었을 때도 그렇지만 노년에도 꾸준함이 있어야 됩니다. 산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산의 맛을 들리게 되면 그 꾸준함으로 한번 다녀보십시오. 이보다 더 좋은 힐링이 없고요. 체력 단련, 건강관리 최고입니다. 오늘도 젊은 노인 함께 할 친구가 없어서 혼자 왔지만 비가 이렇게 내림에도 불구하고 혼자 앞 발을 쳐다보면서 생각을 해봅니다. 산 좋지요. 하여튼 다들 칠십 대까지는 열심히 다녔고 그 후에는 다 그만뒀는데 정말로 진짜는 칠십 서부터 입니다. 하여튼 나, 나중에 최선을 다해서 운동도 하고 산에도 다니고 그렇게 건강관리 내지는 좋은 공기, 좋은 숲을 찾아다니던 그 꾸준함은 나중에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나이가 더 들면 아파서 와상노인이 되면 그때는 많이 후회들 하시더라고요. 아, 한번 열심히 육십 대 후반 되시는 분들도 용기를 내셔서 혼자야? 혼자 너무 좋아요. 한번 다녀보십시오. 그 맛을 알 수가 있고요. 올라가면서 얘기를 하니까 숨이 가쁘네요.
건강관리 일부러 할 필요 없어요. 목적지 정해서 가다가 힘들면 멈추면 되고요. 더 힘들면 되돌아서면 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꾸준하게 한번 해보시면 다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젊은 노인은 옆지기하고 함께 왔습니다. 근데 옆지기는 저를 따라오지 못하고 이 조계산 정상까지는 무리인 것 같아서 불일암까지 무소유의 길을 걸어서 그쪽으로 갔다가 저 혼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젊은 시절에도 그랬지만 노년에도 그 꾸준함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함께 갈 친구가 있으면 더욱 좋은데 다들 다리 아프다, 허리 아프다, 무리다, 나는 못 가, 그런 말씀들을 하니까 못 가는 거죠. 노년에도 꿈이 있어야 됩니다. 목표가 있어야 되고요. 젊은 시절에는 식솔들 거느리려고 삶의 현장에서 엄청난 경쟁을 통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했다면, 노년에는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목표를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아, 숨이 가쁜데 어쩝니까? 이게 다 세월을 이기는 장사는 없기 때문에 저도 힘든 건 마찬가지죠. 네, 이제 그 장군봉까지는 약간의 경사가 있는 것 같아요. 또 뚜벅뚜벅 걸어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능선까지 올라왔네요. 여기서 장군봉까지 삼 킬로미터. 그래도 능선길이라 좀 좋지 않을까 싶고요. 보리밥집이, 어, 그 유명한 보리밥집을 가려면 여기서 또 이 킬로미터를 내려가야 되네요. 그리고 저기 멀리 보이는 봉우리가 연산봉 영 점 삼 미터. 그리고 제가 가야 될 곳은 이제 장군봉 삼 킬로미터. 여기에서 잠시 휴식을 취한 다음에 바로 능선길로 이렇게 장군봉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박골 삼거리 현재 시간 두 시 십 분입니다. 점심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힘들게 장군봉 올라왔고요. 어, 여기는 팔백팔십팔 미터라고 그러는데 이쪽에는 어, 팔백팔십사 미터, 약간의 사 미터가 차질이 오는 것 같으네요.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아, 힘들게 올라왔고요. 현재 시간은 세 시 삼십 분이 되겠습니다. 셀카 한번 찍어야죠.
네, 다 내려왔고요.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 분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 힘든 산행이네요. 아, 매표소 이제 그 변한 것이, 그전에는 그 경로가 육십오 세였는데 여기에서 칠십 세로 상향이 돼서 육십오 세의 그 특혜는 이제 없어진 것 같아요. 네, 오늘 그, 어, 법정 스님이 계셨던 불일암까지 갔다 오느라고 늦었습니다. 해가 지금 넘어간 것 같고요. 지금 그 매표소를 배경으로 해서 나왔습니다. 어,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 분이 되겠습니다.